서울 강서구에서 천안 성환역까지 뛰어서 가보겠습니다. 우선 중간 목표 지점을 수원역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수원역에서 밥을 먹고 성환까지 갈 무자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람 한 100km 잡히더라고요. 100km. 한번 오늘 가볼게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는데 배낭까지 메고 뛰어가겠습니다. 출발 시간 오후 4시. 파이팅! 제가 왜 이런 도전을 하냐면 전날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겁니다. 그냥 내일 시간도 많은데 학교까지 뛰어가 볼까? 좋겠다.
벌써 힘들다.
유튜브나 찍어야지. 이래가지고 그냥 갑자기 시작된 도전이고 아무런 계획 하나도 없이 학교 갈 때 매는 가방까지 그대로 메고 나왔습니다. 역시 저는 극 P입니다. Yes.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저는 운동선수 생활할 때도 체력이 장점이었던 선수여서 그냥 무난하게 고비 없이 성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뒤로 갈수록 살벌한 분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무자비합니다.
제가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아직까지는 체대생인데 멀쩡합니다.
아, 이거 따릉이가 여기까지 있어. 아. 지금 이제 14km 정도 왔는데 이제 여기가 금천구 넘어가고 있어요. 서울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라 아직도 서울 못 나갔어요. 지금 시간은 5시 조금 넘은 것 같고 또 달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할만해요. 아직까지는. 제 신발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제가 뭐 런닝화가 없어가지고, 근데 또 풋살화를 신을 수 없어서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이런 신발. 다 떠지는 거. 그냥 집에서 안 쓰는 운동화. 보이세요, 이거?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개빡세다. 지금 에너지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와, 빡세다. 저녁 오후 5시 40분이고 이제 해가 이렇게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하늘 봐. 와, 진짜 죽겠다 이거 그냥. 하지만 저는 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발로 가보니까 진짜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서울을 지금 보고 있고, 서울이 또 엄청 말도 안 되게 넓네요. 아, 전 팥 3마리요.
뭘 이걸로 슈로. 아, 슈시야? 슈랑 핫.
여러분, 붕어빵은 팥이 근본인 거 아시죠? 슈크림 파가 있다. 그럼 지금 당장 빨리 바꾸세요. 파로. 팥이 근본입니다. 알겠죠? 아, 맛있어.
이제 안양 쪽인데 아, 너무 힘드네요 지금 다리가. 수원역 가서 원래 밥을 먹고 갈라 했는데 아, 어디서 먹어야 될지 지금 계속 제 마음속에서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쉬어갈지 더 갈지. 일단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km 돌파. 아, 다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씨. 딱 지금 한 4분의 1 온 것 같은데 이쪽. 와, 지금 벌써부터 고비가 이렇게 세게 오네. 지금 이제 더 할까 말까 지금 막 고민이 엄청 드는데, 저는 이거를 정말 이 맨날 속에서 갈등하는 거 있잖아요. 할까 말까 할 때 일단 그거를 이겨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일단 조금 더 뛰어보겠습니다. 더 뛰다 보면은 아마 또 생각 없이 뛰게 되겠죠. 명학철도길. 뭐야 여러분, 이게 제 키보다 낮은데요? 보이세요? 이러고 가야 돼. <laughs> 아, 이게 뭐야. 터널이 돌파 완료. 아, 여러분 지금 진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제 운동용 무선 이어폰 이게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노래가 안 나와요 이제. 아, 씨. 근데 점점 이제 그 서울에서 경기도 갈 때는 그래도 사람들이 진짜 많았는데 이제 이쪽부터는 아예 사람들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래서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또 열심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추워져가지고 어디 갔지? 자식이. 가방도 등교는 해야 되니까 이렇게 가방도 메고 뛰고 있습니다. 교란으로. 이렇게.
근데 이제는 지금 주변에 보시면 완전 생도로예요. 이제부터 뭔가 저와의 싸움이 시작된 것 같네요. 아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씨, 이 새끼. 잠깐 화장실도 들리고 지금 다리가 잘 안 움직여요 이게. 아. 30km 돌파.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슬슬 발목이 아파옵니다. 골반이랑 길도 이렇게 조금 살벌합니다. 와, 무서워 죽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밤꽃 사거리. 이름이 참으로 냄새가 나네요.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운동을
성균관대를 지나고 있고요. 다리 상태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너무 아픕니다. 지금은. 지금은 이제 통증이 조금 좀 동반이 되고, 일단 지금 수원역이 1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회복 완료. Let's go. 진짜 이 스니커즈 초코바가 군대에서 행군할 때 아껴 먹던 그런 꿀 같은 맛이었는데, 이제 좀 있으면 화서역인데 점점 이게 몸이 힘드니까 정신적으로도 좀 힘드네요. 이제 화서역이 왔습니다. 화서역. 화서역은 아마 뒤에 짜잔 스타필드.
이제 20분만 더 뛰면은 수원역 도착합니다. 거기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드디어 수원역이 보입니다. 일단 지금 수원역 중간 지점 도착했습니다. 이제 좀 먹을 것 좀 찾으러 한번 조금 돌아보겠습니다. 발바닥에 지금 근막염이 생겼나봐요. 너무 왼발에. 그래서 지금 뛰는 게 조금 제한이 됩니다. 수원역에서 그냥 지하철을 타고 갈까 했는데 다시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런 도전을. 그래서 그냥 최대한 한번 걸을 수 있을 때까지 걸어보려고요. 계속 이렇게 지금 이렇게 걷고 있어요. 이렇게 앞꿈치로 이렇게. 40km 돌파. 현재 시각은 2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현재 발 상태는 왼발 발바닥이 염증이 엄청 생긴 것 같아서 상태가 별로 좋진 않고요. 버스, 경기도 버스 종혁빵입니다. 조금 그리고 뛰어야지 그 시간을 줄이는데 이게 걸으니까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길로 한 2시간을 걸어야 되는데 이거 이 길을 어떻게 가지? 큰일 났다. 좀 무서운데 일단 가볼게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제 병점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 화이팅 해볼게요. 인증 벌써 인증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50km 달성. Yes. 지금 시간은 3시가 좀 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까 저와의 싸움에서 이겨내고 수원역에서 지금 여기까지 또 왔습니다. 달려볼게요. 정진! 한신대학교, 그 다음 협성대학교 학생들은 통학을 하세요. 아, 계속 이 지금 발가락을 세워서 걷고 있어. 아, 나 진짜 죽겠다. 이거 왜 했지 내가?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수원대학교, 수원과학대학교 여러분도 통학하세요. 걸어서. 알겠죠? 병점역 왔습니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와, 이제 50km 돌파. 근데 지금 좀 발바닥 상태가 지금, 아, 큰일 났네. 아, 개 아파. 아, 너무 아프다. 아. 지금 제가 왜 이걸 했나 정말 많은 후회 중입니다. 아이고. 뭐 솔직하게 조금 어느 정도 할 줄 알았거든요, 100km까지. 근데 지금 이제 50km인데 이게 제가 준비가 안 돼서 그런지 몸이 안 따라주네요. 아, 진짜. 일단은 조금 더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보고, 왜냐면 지금도 왼발이 안 움직여서 오른발로 지탱을 하면서 가고 있거든요, 계속. 안녕. 여기서 이 길로 갔으면은 제가 원래 가야 됐던 길이고, 이제 일로 빠지면은 이제 제가 멈춰서게 되는 건데, 지금 현재 이 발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이 바깥쪽까지도 딛는 게 지금 불가능한 상태여가지고 이제 아예 몸 상태를 위해서 이 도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사실 만약에 포기했을 거였으면은 그냥 애초에 중간에 했을 텐데, 지금 50km가 넘은 시점에서는 사실 저는 포기하는 걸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운동을
이제 한 만큼에서 점점 숫자를 지워가면 되는 거여서 사실 저는 더 좋아하는데, 지금은 이 발 상태가 지금 10분 거리를 걸어가야 되는데 막 30분이 걸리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예 지금 발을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게 지금 염증이랑 막 이런 게 계속 다 올라온 것 같고 제 스스로가 좀 아쉽네요. 제 스스로 해보고 싶었던 도전인데 정말 저 스스로도 지금 너무 아쉽네요. 네. 지금 걷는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끈도 안 먹고 이렇게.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부어가지고 구부러지지가 않네.